안녕하세요, 흑혈랑입니다. 오늘은 주히님께서 제작 랜박을 맡겨주셨습니다. 운미포 만 오천 원 맡겨주셨어요. 어, 이제 몇 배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로 제작을 해드리는데 주히님께서 랜덤으로 이 점 삼 배가 나와가지고 운미포 삼만 사천오백 원 어치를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요구사항은 정안 위주, 그리고 판 스티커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. 일단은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루리라 리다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제 출처, 새소리 출처, 딩동이 출처, 루리라리, 루리라리다님 출처, 제 출처 스티커팩, 딩동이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씩 들어가고 스티커팩은 각각 이천 원으로 재판매해주시면 돼요. 요거는 요청해주신 딩동이 출처 판 스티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딩동이 출처, 제 출처, 요거는 따로 포장해서 배송해드릴게요. 새소리 출처, 그리고 지세님 출처 반 세트 들어갑니다. 이 점 삼 배를 하면은 오백 원 단위로 끊겨서 이렇게 반 세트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지세님 출처 포토티켓 한 세트, 그 다음에 네컷도 한 세트 들어가요. 이렇게 구성 다 보여드렸고 쿠폰 명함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요거는 먹거리 덤 제가 챙겨드렸고요. 저랑 하겸이랑 진행한 컵홀더, 그리고 컵홀더 특전 들어가고 이거 재거래 불가능하시고 어, 덤이나 이제 소장만 가능하세요. 다른 분 출처 파분 덤이 두 장씩 들어갑니다. 먼저 새소리 출처, 딩동이 출처, 그리고 뒷면은 사진이랑 이름 빼고 다 비슷해서 넘어갈게요. 이렇게 파분덤까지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주히님께서 맡겨주신 제작 랜박 구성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마칠게요.